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여러분이 그렇습니다. 나태주 시인의 첫 소절로 지안 예쁜 옷장을 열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코튼 100%의 남방입니다. 오픈되는 남방이고 100%이다 보니까 워낙에 가볍고 얇고 부드럽고 시원하고 여름에 이런 남방 같은 거 활용하시면 너무 좋은데 이것도 또 88까지 활용하기 좋고요. 앞에 다 오픈되는 남방입니다. 오픈이기 때문에 전체 그대로 오픈해서 이너 같은 거 받쳐서 가디건처럼 또 이렇게 걸쳐 입으셔도 좋고요. 소재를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면 백인데 받아보시면 실크 느낌이 나는 정도의 그 얇은 그 100%의 실크 느낌이 나는 그런 남방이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캐주얼도 물론 좋지만 정장으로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은 그런 또 여름에 또 정장 득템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남방입니다. 심플하고 깨끗한데 이 프린트 자체가 워낙에 세련되게 나왔기 때문에 멋스러운 그런 클래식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프린트입니다. 그러면서 소재 자체가 100%이다 보니까 가벼우면서 고급진 그런 남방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린넨 100% 또 그 스카프를 코디해 보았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액세서리로 저렇게 올려 놓으셔도 괜찮으니까 목으로 또 살짝 단추 더 풀어서 목을 감싸놓게 또 포인트 주셔도 괜찮고요. 저렇게 럭셔리하게 또 뚝 떨어뜨려서 또 활용하기 좋은 그런 린넨 100% 소재입니다. 하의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바지 같은 경우가 배기 통바지인데 요 바지 같은 경우도 옆선에서 보면 요렇게 또 양쪽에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. 양쪽 포켓 들어가 있으면서 옆선에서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또 이렇게 건방을 넣어 주었습니다. 이렇게 볼륨감 있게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었고요. 또 위에 또 후다까지 만들어 줬기 때문에 요즘 이런 후다 바지나 건방 바지를 입으면 젊어 보이는 코디가 되기 때문에 또 우리 중년분들이 선호하고요. 그리고 요 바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입고 활동을 해도 구김도 없고 무릎도 안 나오고 또 세탁이 가능해서 좋고 또 핏감도 보여지는 핏감보다 또 입었을 때의 핏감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바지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인기 상품입니다. 그래서 이 바지 같은 경우도 올해 적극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.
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린넨 100%의 원피스입니다. 지금 린넨 100%인 것도 너무너무 고급지고 예쁜데 지금 컬러감이 시원해 보이면서 또 클래식하면서 온갖 멋을 부리지 않아도 뭔가 다 갖춰져 있는 듯한 그런 컬러감과 린넨 100%의 원피스입니다. 지금 소매도 이렇게 7부로 되어 있어서 정장으로 또 활용하셔도 너무 좋고요. 옆에 이렇게 또 포켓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럭셔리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모양이 어떤 디테일 이런 걸 논하지 않아도 이 천연 소재 이 100% 그 느낌만으로도 옷을 입으셔도 품위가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. 카라 부분은 제가 세워 놓았는데요. 이제 내리시면 프렌치 일반적인 그런 카라가 되겠고요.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린넨 소재는 스판기가 없다 보니까 조금 박시하게 입기에는 77까지 활용하시면 좋은 린넨 소재의 원피스입니다. 그리고 린넨 100% 또 이렇게 스카프를 또 코디해 보았습니다. 네, 스카프 코디하지 않고 또 갖고 계신 그런 클래식한 긴 그 목걸이 같은 거를 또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올 여름에 시원하고 멋스럽게 활용해 보세요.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린넨 소재를 위아래로 한번 입혀 보았습니다. 지금 이너로 입은 거는 린넨 소재에 그림 없는 거로 이너로 활용하기 좋은 반팔 기본이면서 사이즈가 또 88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너티입니다. 지금 브라운색으로 한번 코디해 보았고요. 이 오트밀 조끼 또 이 린넨 소재의 조끼는 저희가 작년에도 품절되어서 거의 판매를 굉장히 못 보내드린 분이 많은 옷이었는데 요번에 또 추가가 됐는데 요번에는 더 얇고 더 가볍게 나왔으면서 지금 한 작년에 나왔던 것보다 한 10cm 정도가 더 길게 나왔기 때문에 이 린넨 조끼 같은 경우는 사이즈 크신 분들 또 키가 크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활용도가 높은 사이즈도 넉넉하고 길이감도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길이감으로 나와서 여름에 나시 필요하실 때 이 베둘레엠 가를 때 이 조끼를 조끼 겸 나시입니다. 이 조끼 겸 나시를 구입하셔서 이걸 이너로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고요. 이렇게 린넨 소재의 얇은 요런 소재의 면티 요런 이너티를 활용해서 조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나의 미운 부분, 배둘렘이라던가 가슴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다 가려서 또 활용하기 좋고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입으셨을 때 이렇게 코디가 들어갔을 때는 갖고 계시는 이런 빈티지한 이런 목걸이 같은 거 활용하셔도 좋고요. 여기에 린넨 소재 같은 거 훌훌 말아주셔도 너무너무 좋으면서 지금 린넨 이 줄가라 스커트를 제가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양쪽에 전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. 밑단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절개를 넣어 주었고요. 칼라감과 원단이 소재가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지금 요 칼라감이 아주 베이지색이 예쁘게 나온 칼라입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입으시고 밀짚모자 같은 거를 써도 또 활용하기 좋고요. 이런 해외여행 갔을 때 바닷가에 밀짚모자 하나 눌러 쓰고 뚱뚱해도 또 사이즈를 내가 크게 입고 좀 상체가 크셔도 나시 같은 거에 또 코디하시면 이런 스커트가 굉장히 또 멋스러울 수 있거든요. 그렇게 요번 해외여행 가시면 그렇게 한번 코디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요 스커트 같은 경우는 또 장점이 길이감이 또 길게 나왔습니다. 길이감이 길게 나와서 키가 크신 분들이 또 활용하시면 좋고요. 혹시 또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 밴딩이 넓게 나온 밴딩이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두껍게 나온 밴딩이 아니기 때문에 위에서 한번 살짝 접어 입으셔도 가능하고요. 요 조끼 같은 경우는 또 장점이 작년보다 더 색상이 또 다양하게 나왔고요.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포켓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게 나왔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뒤에도 포켓이 있는데 뒷모습 포켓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조끼는 앞뒤면이 구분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된 포켓이 요렇게 주머니 요렇게 들어간 이걸 앞부분으로 입으셔도 되고요. 뒤편에 주머니 두 개 들어간 게 또 앞으로 하셔도 되고요. 그날 그날 나의 분위기에 따라서 앞뒤를 바꿔줘서 입어주시면 좋고요. 또 나시로 활용할 때도 그렇게 해주시면 아주 활용도가 높고 사이즈도 좋고 길이감도 적당하니 어떤 분이 활용하셔도 좋으니까 이런 것도 또 득템하셔서 올 여름을 또 시원하게 나시기 바랍니다. 기죽지 말고 살아봐. 꽃 피워봐. 참 좋아. 나태주 시인의 풀꽃으로 인사드립니다. 한 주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